서울의 명실상부한 최상급지 강남, 수많은 기업들의 베이스캠프를 두고 있고 작년 기준 강남구로 출퇴근하는 직장인은 무려 65만 명, 강남구 전체 인구인 55만 명보다 오히려 일자리가 더 많은 대한민국 유일무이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강남구의 전체 주택수는 16만 세대뿐이라 이미 비싼 가격에 더 높은 값을 지불해야만 강남에 거주하며 출퇴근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강남에 좋은 직장을 가진 분일수록 내 집 마련을 미루게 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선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강남에 직장을 두고 있지만 현재 무주택자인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종잣돈 1억에서 3억을 모은 강남 출퇴근 직장인이라면 과연 어디가 최선일까? 강남 출퇴근이라고는 했지만 강남구 자체가 워낙 넓다 보니 가상의 6곳을 추렸습니다. 바로 양재, 역삼, 논현, 강남구청, 삼성중앙, 그리고 삼성입니다. 신분당선과 분당선, 2호선, 그리고 7호선까지 강남의 기업들이 밀집한 노선들을 고려해 뽑았기 때문에 강남 어디에 직장이 있든 오늘 단지들에서 출퇴근이 가능하실 겁니다. 현실적으로 내가 매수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인지 알고 선택하지 않는 것과 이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막연히 내 집 마련을 미루는 건 시간이 갈수록 큰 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만큼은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양재역 사거리입니다. 양재역은 신분당선과 3호선이 지나갑니다. 종잣돈 3억이 있는 분들은 어디가 가장 좋은 선택일까요? 제가 볼 때 최선은 용인 수지구 풍덕천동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역세권 1044세대 대단지 아파트인 신정마을 주공 1단지입니다. 2000년 3월 준공돼서 단지 컨디션이 나쁘지 않고 주변이 반듯한 택지로 조성돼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 주변 학원가나 생활 인프라가 잘 조성돼 있어서 아이를 키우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양재역 사거리까지 30분 내외로 출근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의 다른 많은 후보지에도 불구하고 1위로 뽑았습니다. 강남뿐 아니라 판교로 출퇴근하는 실수요가 풍부한 곳이고 분당과 광교 사이에 있어서 길게 봐도 안정적인 시세 상승이 가능한 곳이 바로 수지입니다. 현재 저층을 제외하면 8억 후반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번 627 규제로 나온 주택담보대출 최대 한도 6억을 받으면 내 종잣돈 3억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이미 신고점을 갱신한 상황에서 규제를 맞았기 때문에 올 하반기 시세 변화를 지켜본다면 더 좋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2억을 가진 분들이 봐야 할 곳입니다. 방금 본 수지구청역에서 한정거장 아래에 있는 성복역, 역세권 아파트인 성복역 현대홈타운입니다. 2001년식의 462세대 아파트인데 마찬가지로 학군이 좋은 상현동에 있어서 실수요가 풍부한 곳입니다. 현재 24평이 6억 8천만 원부터 나와 있어서 LTV 70%인 4억 7천을 대출받으면 2억이 조금 넘는 현금이 들어갑니다. 역과의 거리는 좀 더 멀지만 아직 20평대가 6억대인 곳들이 있어서 같이 비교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1억을 가진 분들은 아쉽게도 전혀 다른 지역을 봐야 합니다. 바로 고양시 덕양구 원당이라는 곳인데요. 일산보다 서울에 더 가까운 고양시의 원도심입니다. 3호선 원당역 주변으로 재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인데 맞은편 어울림마을 구축 아파트들이 모여 있습니다. 원당역에 가장 가까운 동문 1단지는 비교적 규모도 작고 연식도 오래됐지만 과거 4억 후반에 거래했던 26평이 가격이 내려와 지금은 3억 중반에 매수가 가능합니다. 중층이 3억 7천만 원부터 나와 있어서 이중 2억 6천을 대출받을 수 있고 1억이 좀 넘는 현금이 들어갑니다.
양재역까지는 1시간이 조금 넘지만 환승 없이 한 번에 갈 수 있어서 여타 환승이 필요하거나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단지들에 비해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재역에 직장이 있는 종잣돈 1억에서 3억을 가진 분들이 봐야 할 단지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좀 더 빠르게 단지와 매물 위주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금액으로 갈 수 있는 최선이기 때문에 혹시 이 돈이면 여기가 나은데 하는 곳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역삼역입니다. 역삼역은 순환선인 2호선 라인이라 최대한 서울 안에서 보는 게 좋습니다. 3억을 가진 분들이 볼만한 곳은 2호선 신대방역 인근에 있는 신대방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신대방은 행정구역상 동작구여서 서울의 주요 일자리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여긴 2호선 신대방역을 이용해 환승 없이 역삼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연식도 2003년식이라 서울의 수많은 90년대 구축 아파트들에 비하면 비교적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24평 중층이 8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5억 9천을 대출받고 내 돈 3억으로 취득세 포함 등기를 칠 수 있습니다. 다음 2억을 가진 분들이 볼 수 있는 곳은 신대방보다 강남에 더 가까운 관악구 봉천동 낙성대역 인근 은천 2단지입니다. 봉천동이 관악산 자락에 있어서 언덕지형이라 주변 환경이 좋지는 않지만 은천 2단지에서 역삼역까지는 30분이면 출근이 가능합니다. 내 돈 2억으로 서울 2호선 라인, 그것도 강남에 30분 출퇴근이 가능한 단지는 거의 없기 때문에 충분히 비교해볼 가치는 있습니다. 현재 25평이 6억 4천만 원, 70%인 4억 4,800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해서 내 돈은 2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역삼역으로 출퇴근하는 분들 중 아직 무주택인 1억을 가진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조금 멀긴 하지만 경기 수원, 영통이 최선입니다. 삼성전자로 인해 자체 수요가 많은 지역인데다 분당선과 광역버스를 이용해 1시간 정도면 강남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영통은 수도권 1기 신도시처럼 1990년대 조성된 노후계획도시인 만큼 아파트 자체만 보면 노후되긴 했어도 그만큼 살기 좋은 주거 환경과 근린 상권을 가지고 있고 학군이 좋은 덕분에 주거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 이 중 영통포레 파크원이라는 아파트는 청명역 초역세권이면서 1997년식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라 과거 6억까지 올라갔던 24평 가격이 지금은 3억 후반에서 4억 초중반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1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가격이 저렴한 20평형을 접근할 수 있는데 현재 저층을 제외하고 3억 중반부터 나와 있어서 내 돈 1억과 2억 5천 정도의 대출을 받고 매수가 가능합니다. 20평형 역시 4억 중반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3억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3억 중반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광역버스를 타면 1시간 내외로 강남 역삼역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논현역입니다. 3억을 가진 분들이 볼만한 곳은 바로 서울 동작구 사당동 사당 휴먼시아입니다. 7호선 남성역을 이용해 논현역까지 30분 내로 출근할 수 있습니다. 연식은 2009년식으로 17년 차라 단지 상태가 양호합니다. 같은 사당 내에 좀 더 선호하는 사당 우성 2단지와 비교해보면 현재 가격이 크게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 머지않아 이 격차는 좁혀질 수 있겠습니다. 현재 24평은 8억 후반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6억 대출을 받으면 내 돈 3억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논현역까지 30분 안에 출퇴근할 수 있는 단지 중에서 가장 입지가 좋으면서 가격 상방은 열려있는 단지라 추천 1위입니다. 다음은 논현역으로 출퇴근하는 2억을 가진 분들입니다. 남성역에서 한 정거장 차이에 있는 숭실대 입구역 인근 관악현대아파트입니다.
동작구 사당과 상도동 사이에 끼어있는 관악구 아파트라 이 주변 동작구 아파트 시세를 따라가는 구축 아파트입니다. 바로 앞 상도로가 경사가 있긴 하지만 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2000세대가 넘는 단지라 매력이 충분합니다. 마찬가지로 30분 안에 논현역 출근이 가능한 아파트라 논현역뿐만 아니라 강남 7호선 라인에 직장이 있다면 관심 가져야 할 아파트입니다. 현재 23평이 6억 후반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도 앞으로 거래가 늘수록 사당동 구축 아파트와의 지금 벌어진 갭을 메꿀 수 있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1억으로 볼만한 논현역 출퇴근 아파트입니다. 바로 부천시 중동에 있는 한라주공 2단지 뜨란채 아파트입니다. 부천 중동은 1기 신도시여서 아파트 내부는 인테리어가 필요하지만 주변은 쾌적합니다. 부천시청역 주변 현대백화점과 이마트 같은 대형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초중고 역시 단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논현역까지 1시간 정도로 출퇴근할 수 있는데 경기도 유일의 GTX 더블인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개통하면 강남이나 서울 중심인 용산, 서울역까지도 교통이 좋아져서 길게 봐도 괜찮을 만한 입지입니다. 현재 20평 고층이 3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70%인 2억 6천 대출을 받으면 1억이 조금 더 들어가지만 이 부근에는 방 2개짜리 17평에서 18평 단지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논현의 경우도 현금을 얼마 가졌느냐에 따라 거리의 확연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같은 돈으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거리 자체가 시간이 갈수록 멀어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곳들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같은 7호선인 강남구청역입니다. 여긴 7호선뿐 아니라 분당선도 지나갑니다. 이곳으로 출퇴근하는 분들 중 3억을 가진 분이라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역시 같은 7호선 라인의 상도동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논현역 3억이면 사당이라면서 이번엔 상도? 그냥 사당으로 가면 안 되나? 싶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어디를 보든 괜찮습니다. 같은 7호선 라인 중 여러 곳을 비교해보시라는 의미도 있어서 사실은 둘 다 보시는 게 좋습니다. 상도동에서 3억으로 갈 수 있는 최선의 단지는 상도 3호 아파트입니다. 앞에서 논현역 출퇴근 단지로 관악 현대가 나왔었는데 바로 옆이긴 하지만 이번엔 30평대입니다. 강남구청까지는 30분이 채 안 걸립니다. 좀 더 강남에 가까운 사당과 비교했을 때 여기도 같은 30평대 가격이 거의 2배 가까이 벌어진 상황입니다. 상도 3호 31평은 현재 중층 8억 2천부터 나와 있어서 곧 가격이 올라갈 만한 여건을 갖췄습니다. 대출 5억 7천을 받으면 2억 5천으로 잔금을 치르고 남은 돈으로 부대 비용도 해결이 됩니다. 다음으로 2억으로 갈 수 있는 단지는 중랑구 면목동 면목두산 2, 3단지입니다. 이곳은 7호선 사가정역 주변에 있고 중랑구 대장아파트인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홈플러스 앞에 있어서 생활 편의성이 좋고 강남구청까지 30분이 채 안 걸려서 교통이 좋습니다. 게다가 33평 가격이 현재 7억 중반에 머물러 있어서 2억이라는 돈으로 실거주하기에는 최적화된 아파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중랑이라는 입지가 살짝 아쉽지만 7호선 라인으로 동작, 관악만 보기보다 시야를 넓혀보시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래도 나는 중랑이 싫다는 분들이 계시면 좀 더 거리는 있지만 남양주 도농역 인근 준신축 아파트인 힐스테이트 황금산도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2017년식 힐스테이트 아파트인데 34평이 같은 7억 중반에 있어서 좀 더 쾌적한 실거주가 가능합니다. 다만 출퇴근이 좀 더 걸리기 때문에 이 점은 감수하셔야 합니다. 강남구청에 출퇴근하는 1억을 가진 분들은 마찬가지로 서울 최인접 경기도 도시 중 광명을 볼 수 있습니다. 7호선 철산역 인근에 있는 광명 하안현대 1, 2단지인데요. 마을버스를 이용해 철산역에서 강남구청까지 1시간 내로 출근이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도덕산 인근에 있어서 단지 자체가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가졌습니다. 21평이 저층을 제외하고 3억 6천만 원부터 나와 있어서 내 돈 1억이 조금 넘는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비슷한 금액대로 갈 수 있는 입지 중에서는 가장 수요가 많은 광명에 있어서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과거 상승장에서 5억 후반까지도 거래가 됐던 단지인데다 최근 광명의 엄청난 입주 물량 때문에 가격적으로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구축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강남구청은 분당선이 있어서 환승 없이 출퇴근 가능한 영통도 볼 수야 있지만 출퇴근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3억으로 갈 수 있는 단지들이 분당에 더 있긴 하지만 그만큼 역에서는 더 멀리 떨어져 있는 단지들 뿐이라 출퇴근이 더 빠른 상도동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분당은 경기 동남권 배후 수요가 끝이지만 서울 상도동의 경우 서울을 넘어 수도권 전체, 전국의 수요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서 삼성중앙역인데요. 여긴 9호선이 지나갑니다. 삼성동 쪽은 강남에서 동쪽에 치우쳐져 있어서 강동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 3억으로 갈 수 있는 최선은 강동구 둔촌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9호선 중앙보훈병원역 가까이 규모가 크지 않은 구축 아파트들이 있는데 여전히 9억 이하의 가격이 머물러 있습니다. 최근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입주하면서 접하고 있는 도로가 정비되고 근린공원도 생기면서 쾌적해졌지만 12,000세대 입주 물량 덕분에 인근 구축 아파트들이 가격적으로 오르진 못한 상황입니다. 이중 둔촌하이츠는 26평 중층이 8억 5천에 나와 있어서 다른 구 비슷한 규모의 구축 아파트 대비 벌어진 격차를 메꿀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2억으로 갈 수 있는 삼성중앙역 출퇴근 아파트는 구리시 인창동 8호선 역세권 아파트인 구리 인창 이편한 세상 2차입니다. 구리시는 강남에서 조금 멀게 느껴지지만 작년 8호선이 개통하면서 잠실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하고 석촌역에서 한 번 환승으로 삼성동까지 50분 안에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인창 이편한 세상 2차는 8호선 동구릉역 역세권 아파트이자 2006년식으로 아직 20년이 안 된 연식을 가지고 있는 이편한 세상 브랜드 아파트라 실거주하기 괜찮은 단지입니다. 현재 24평이 6억 8천만 원 정도라 70%인 4억 7천을 대출받으면 내 돈 2억으로 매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1억을 가진 분들이 볼만한 곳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에 있는 청연마을 기흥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영덕동은 경부고속도로 신갈 IC 주변에 있는 동네입니다. 전철역은 없지만 광역버스를 이용해 9호선 라인인 봉은사로 접근이 수월합니다. 2005년식의 400세대 아파트지만 24평이 3억 3천부터 나와 있어서 2억 중반 대출과 내 돈 1억이면 강남 9호선 라인으로 출퇴근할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물론 같은 돈으로 앞에서 본 영통동 구축단지들도 접근할 수 있어서 함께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인프라가 부족한 대신 연식이 10년 정도 차이나기 때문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삼성역을 보겠습니다. 삼성역은 향후 대한민국 최상급지가 될 곳입니다. 삼성역 인근 영동대로 개발과 현대차그룹이 투자한 삼성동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가 잠실 마이스와 연계 조성될 예정입니다. 수도권 광역철도 GTX-A, C 노선이 함께 들어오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삼성동에 출퇴근해야 하는 분이라면 3억을 가지고 2호선 라인에 있는 성동구 하왕십리동 한진해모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 2호선 상왕십리역에서 왕십리 뉴타운 맞은편으로 노후주택가 안쪽에 있는 소규모 단지입니다. 2001년식으로 연식은 좀 됐지만 2호선 역세권 아파트라는 점이 길게 봐도 좋을 만한 위치입니다. 현재 23평이 8억대에 나와 있어서 내 돈 3억과 대출을 활용해 매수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2억을 가진 분이라면 구성남 8호선 라인 신축 아파트인 산성역 헤리스톤을 보실 수 있습니다. 2027년 12월 입주하는 단지라 아직 2년 이상 자금을 마련할 여유 기간이 있는데 20평 분양권이 7억 초반 매물이 있습니다. 계약금과 1억 4천만 원의 프리미엄을 더해 2억 정도 현금이면 매수 가능하기 때문에 입주 때가 되면 2억으로는 접근하기 어려울 만한 아파트입니다. 8호선을 이용해 잠실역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면 31분 만에 삼성역에 도착합니다.
구성남은 강남이나 판교와의 물리적 거리가 가까워서 장기적으로 좋을 만한 입지입니다. 마지막으로 1억을 가진 분들이 삼성동에 출퇴근한다면 볼만한 단지는 남양주시 덕소에 있는 강변 해태 아파트입니다. 덕소는 하남 미사지구 한강 맞은편에 있는데 강변 해태 아파트는 경의중앙선 도심역이 가깝지만 광역버스를 이용해 1시간이면 삼성역 출근이 가능합니다. 여긴 경의선을 이용해 서울 강북권 일자리로 출퇴근도 가능한 단지라 실수요는 끊기지 않을 만한 곳입니다. 현재 24평은 3억 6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3억 중반대로 1시간 내로 강남 삼성역에 도달할 수 있는 단지는 많지 않고 역세권 아파트라 더 가격이 내리긴 어려운 단지입니다. 그치만 앞으로 돈을 더 모은다면 좀 더 안쪽으로 갈아타기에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강남에 직장을 가진 분들이 고려할 수 있는 단지들을 살펴봤습니다. 이미 보셨다시피 가진 현금이 클수록 강남에 더 가까운 좋은 입지 아파트를 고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오늘 단지들의 매물 중에 대출을 6억 가까이 받아야 하는 단지는 본인 또는 부부 합산 연봉을 1억으로 계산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대출이 나오는 금액이 각자 다를 수 있고 가지고 계신 종잣돈도 모두 다를 겁니다. 나에게 맞는 아파트를 빠르게 확인하기 위해 제가 개발한 아파트써처 AI 맞춤형 분석 기능을 활용하면 여러분의 회사 주소를 정확히 입력해 가장 최적화된 단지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직장 출퇴근 추천 한 곳, 아파트써처 추천 단지 한 곳과 가장 살기 좋고 쾌적한 단지 한 곳을 15,000원으로 매월 2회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현재 무료로 한 곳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 링크를 통해 내 맞춤형 아파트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파트써처였습니다.